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토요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역대하 십오 장 칠 절 말씀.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시편 백삼 편 십오 절 말씀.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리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일만이 영원하리라. 우리의 인생은 단 한 번 주어진 짧은 시간에 불과하며 세월은 빠르게 흘러갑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사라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한 삶만이 영원한 가치를 지닙니다. 바울이 말했듯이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 쌓는 것은 사라져도 하나님을 위해 쌓는 것은 영원히 남습니다. 그러므로 눈앞의 유혹과 일시적인 즐거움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인생의 헛됨을 깨닫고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 집중할 때 비로소 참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로마서 십오 장 육 절 말씀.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말씀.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골로새서 삼 장 사 절 말씀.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